자, 오늘 해야 될 거는 저거를 잡아야 된단 말이지. 저 친구를. 어, 깜짝이야, 씨. 데미지가 없는 거 아는데도 놀란다 이거는. 자, 어쨌든 하자, 해보자. 근데 저기까지 가야 되니까 우선은 죽을 거 계속 생각하고 움직여야겠지? 쟤 때문에? 쟤가 밀치면은 바로 구름을 타고 내려오는겨. 난 살 수 있어. 죽지 않... 어우씨. 잠깐만, 반사 방패를 쓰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. 어, 이렇게 목숨을 걸고 갈 이유가 없었잖아. 저걸 맞아도 날아가지 않는다. 아, 바로 앞인데. 아이씨, 그럴 줄 알았다, 이씨. 잠깐만, 타임. 이거 음식을 좀 들고 와야겠다. 혹시 너 토끼고기를 주니?
Nope.
존나 사악하게 생겼는데? 너 혹시 나 때릴 거니? 이 연꽃잎으로 얘네를 길들일 수 없니? 뭔 소리야 이게? 아, 아니 고래 소리가 나는데? 오, 야, 존나 무서워. 심해공포증 생길 것 같아. 와, 고래 소리 뭐야? 너네가 그런 소리 내지 않을 거 아니야? 너네 복어잖아. 어, 또 난다. 혹시 너네가 내는 소리냐? 어? 어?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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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, 얘네 키울 수 있나? 이, 이거 어떻게 키워? 헉, 나왔다. 어, 아, 어린애가 이걸 먹네. 그래, 이걸 먹는다는 소리를 저번에 듣긴 했어. 아, 너네가 이걸 먹는구나. 어머, 근데 얘네 너, 너 너무 시끄럽다. 얘네를 집에서 키울 애들이 아니었나 본데, 얘네는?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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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근데 이게 끝이야? 아유, 이 쓸모없는 자식 만들었네. 아유. 자, 이제 마저 신전을 깨봅시다. 오오오. 아니, 당연히 이것도 보스인 줄 알았지. 근데 이건 뭐야? 무슨 효과야? 아, 일 층만 있는 게 아니야? 다 돈 거 같은데, 일 층은? 일 층은 다 돌았고, 이제 이 층 가, 갑시다. 오, 씨발! 그, 죄송해요. 그, 누, 누나, 죄송해요. 아니, 그, 저는 때릴 생각이 없었는데 먼저 놀래키셨잖아요. 어, 제 잘못 아닌데, 이거? 어머. 헉, 뭐야, 얘, 얘네 불타지도 않아.
에? <laughs> 잠깐만. 안 와. 그래, 네 메달이나 가져가. <gasps> 승리 메달이래. 낄 수 있니?
Nope.
안 되네. 내가 정말 안 좋아하는 시스템이 구비돼 있어. 깜짝 놀랄만한 서프라이즈는 필요 없는. 아, 이 방도 무조건 나온다. 나오시? 안 나오네?
안녕하세요.
어?
안녕하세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 짓도 안 할게요. 그냥 조심히 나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오! 저 천사가, 아, 천사? 천사라 해야 되나? 발키리? 발키리, 그래. 발키리가 뭐 통하는 게 없어. 게다가 아파. 이러면은 보스 내가 지금 잡을 수 있나? 우선 올라가 보자. 안녕하세요. 어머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? 딱 봐도 보스 같으신데? 요렇게 하면은 난 공격할 수 있고 쟤는 못하지 않나?
Nope. Nope.
어? 혹시 내가 다가가야 될까? 안녕하세요, 천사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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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잠깐만. 그래서 그 승리의 메달 어쩌고 하는 게 있었던 거구나. 아, 발키리 뒤지게 아픈데. 어, 누나! 저, 죄송해요! 잠시만 기다려주면 안, 안 될까요? 아! 발키리의 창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이걸로 얍삽하게 시작하자. 오지마, 오지마. 그렇지. 최대한 얍삽하게 써. 이길 수 있을 만큼. 하... 근데 이게 보스 맞아? 아니, 보스 맞아? 왜 보스바가 안 떠? 어머! 아, 좀 멀리서 <laughs> 때려서 안 보였나봐, 이게. 근데 여왕님, 그 직위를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이 단계 보스야? 여왕님, 그 직위를 좀 내려놓고 발키리 전사들한테 넘겨주시는 건 어떠실지. 이렇게 약한 게 발키리? 선 넘네. 이건 뭐야? 망토? 날아다닐 수 있나? 어? 잠깐만. 윙. 늦게 떨어진다. 윙. 윙. 장갑은 뭐야? 데미지가 세지나? Good.